오늘 본문은 선한 이름을 얻기 위해서 해야 할 것, 또 피해야 할 것, 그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이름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선한 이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예죠. 명예. 그런데 세상적 명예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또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명예입니다. 하나님 나라 역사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더없이 큰 영광이죠. 우리 성도가 최종 목적지로 삼은 것은 이 세상이 아니죠. 최종 목적지는 성도에게 있어서는 주님께 받을 상급입니다. 하나님께 받을 인정과 칭찬이죠. 그것을 보고 우리가 이 세상을 힘있게 달려가는 것이죠. 세상이 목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상급, 칭찬, 인정, 그것이 우리의 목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주어지는 은급은 어떻게 보면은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요. 목적지에 가는 수단으로 쓸 수 있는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1절에도 보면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라, 은금보다 은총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예, 여러분, 많은 재물보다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으로 기록되는 그런 명예를 선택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명예는 하나님의 칭찬입니다. 하나님 칭찬이 성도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하나님의 칭찬을 키워드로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백성된 우리도 하나님처럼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요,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부자이든지 가난하든지 그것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이든지 가난하든지 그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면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서로 인정하면서 잘 지내라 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물론 소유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죠. 부자인 사람도 있고요, 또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었다라는 것에는 부자이든지 가난하든지 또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어떤 인종이든지 어떤 세대에 속해 있든지 남녀이든지 전혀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멸시하지 말고요, 가난한 사람도 부자를 색안경 끼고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주님이 지으셨다, 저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다, 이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듯이 저 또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마음으로 함께 공동체 안에서 잘 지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이방인 고넬료의 집을 방문한 베드로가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차별이 없으신 분이시다. 사도행전 10장 34절 35절에 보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이 깨달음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방인이든 또 유대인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차별 없이 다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요, 용광로입니다. 용광로. 용광로 같은 교회가 좋은 교회죠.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 믿음 안에 하나가 되는 것, 서로를 인정하는 것. 부자만 있는 교회 좋은 교회 아니고요. 가난한 사람만 있는 교회 좋은 교회 아닙니다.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 교회가 좋은 교회죠. 또 4절 말씀은 겸손과 여호와 경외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한데요. 겸손과 여호와 경외함, 여기에 하나님 주시는 큰 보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겸손한 사람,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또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기뻐하시고요, 그 사람을 칭찬하시고 또 보상을 주십니다. 그 보상이 무엇인가? 재물과 영광과 생명입니다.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재물과 영광과 생명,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죠. 뭐 우연히 오다 가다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그것은 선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 경외함의 보상으로 주어진 재물과 영광과 생명, 복이죠. 이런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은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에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누리면 됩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경외함에 부어주시는 축복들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세상에 보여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됩니다. 그러한 삶의 태도를 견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약속하셨고요. 또 그 약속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삶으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는 은혜가, 승승장구하는 은혜가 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부와 재물은요, 우리가 받아서 누리기도 하지만 그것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잘 사용하는 게 더 큰 축복이죠. 잘 사용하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부와 재물은 그것은 가치 중립적인 것이죠. 그것 자체가 선한 것도 아니고요. 또 악한 것도 아닙니다. 경시해야 할 것도 아니고요. 또 우리가 과도히 추구해야 할 것도 아닙니다. 부와 재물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선과 악이 결정됩니다. 선하게 사용하면요, 선한 재물이죠. 하나님 주신 재물 가지고 얼마나 선하게 사용할 수 있게요. 또 반면에 악하게 사용하면 그것 자체가 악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7절에서 9절에 이 내용이 잘 나옵니다. 먼저 7절에서는요, 부에 대한 일반 세상에서 사람들의 태도를 기술합니다. 또 8절과 9절은 그 부에 대한 선한 예와 또 악한 예, 악한 예가 먼저 나오고요. 또 선한 예가 나오는데요. 그에 따른 결과도 잘 보여줍니다. 악한 예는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에 가난한 자까지도 탈취하는 것이죠. 그러한 악한 것에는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반면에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사람은 재물보다 더 귀한 사랑을 실천하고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재물로 인해서 받는 더 큰 복이죠. 나눠줄 수 있는 복. 오늘 말씀 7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재물을 나누고 흘려보내는 것은 선한 행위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돈은 가치 중립적이고 사용할 때 그 가치가 드러나죠. 그렇기 때문에 돈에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핵심은 선한 눈이죠. 우리가 선한 눈을 가지고 선한 눈이 있는 사람은 돈의 선한 사용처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선한 사용처에 돈을 사용하게 되죠. 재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선한 일에 재물을 사용하는 분들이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 중에도 많이 있고요. 또 교회가 선한 일들을 감당하고요. 또 신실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 그 선한 눈에 따라서 구제하고 또 베푸는 일에 앞장섭니다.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고요. 또 나눠줄 수 있는 물질이 있다면 그것은 정말로 큰 복이죠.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복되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보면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 양식을 나누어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축복입니다.
받는 것도 복이죠. 그러나 나누어 줄 수 있고 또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물질적 축복을 더해 주시고요. 또 그 물질의 선한 사용처를 볼 수 있는 선한 눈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 물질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선한 사용처에 흘려보내는, 그래서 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선순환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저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세상이 삶의 목적이 아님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때 우리 주님으로부터 받는 칭찬과 인정이 성도의 최종 목적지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목적지 바라보고 바울처럼 힘께 달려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경외함으로 또 겸손한 삶을 살아감으로 큰 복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 큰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저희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선한 눈도 허락해 주셔서 또 선한 사용처에 그 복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